오월의 여왕은 장미라고 했던가요? 장미향 가득한 마차를 탔습니다. 너희들도 여왕을 알아보는구나. 나를 축제의 장으로 좀 데려다 줄래? 장미들아, 여왕이 왔어! 기사님! 여왕이 살아 숨쉬는 장미 대공원으로 데리고 가주세요. 삐삐!
손님, 대공원 장미축제 다 왔습니다. 정신 차리고 얼른 내리세요.
아, 저 분명 여왕, 여, 여왕이었는데.
빨리 내리세요. 버스 가야 됩니다.
장미 여왕이었는데, 저.
어머, 꿈속이었어요. 여기는 버스 속의 현실입니다. 내려주세요.
세상에, 이 모든 게 다 꿈이었다니. 하지만 장미 여왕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바로 장미 축제를 가보는 거. 가시죠. 지금 장미버스를 타고 울산대공원 남문으로 오세요. 꿈속보다 더 꿈 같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약 십칠만 평 규모의 넓은 장미원에 장미꽃들이 한가득 피었습니다. 꽃의 여왕답게 너무나 아름다운 장미꽃들이 무려 삼백만 송이나. 그렇게 울산의 대표적인 축제 장미축제가 지난 이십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하나, 둘, 셋.
공간이 예뻐서인지 그냥 막 찍어도 화보더라고요.
미소가 끊이지 않네요.
아, 아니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꽃을 보니까 너무 좋아서 네, 웃음이 절로 났어요.
곳곳마다 나라마다 다 장미가 색다르듯이 다 한 번에 모아놓은 데서 보니까 새롭네요. <laughs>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또 울산 시민이니까 얼마나 자부심이 있겠습니까? 자랑 한번 해주세요.
울산에서 이 장미 축제가 더 특출하게 좀 이쁘고 한 번씩은 볼만한 것 같아요. 많이들 놀러 오세요.
올해 벌써 십육 회를 맞이한 울산대공원 장미축제. 작년과 어떤 게 좀 달라졌을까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장미축제는 좀 어떤 컨셉트로 어떻게 준비가 됐어요?
예, 올해는 우리가 어린이들 방문객이 많아서 어린이들과 함께 방문하는 관람객들을 위해서 어린이 장미원을 최초로 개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용하던 동물원 이외에도 나비원과 어, 키즈 테마파크를 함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관람 범위를 대폭 확대를 했고요.
장미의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예.
그 가운데서 오, 시민들이 이 장미는 꼭 보셔야 돼요 하는 장미가 있어요.
예, 우리 울산대공원 장미원의 장미 중에 세계 장미총회에서 입상한 열한 개 품종의 장미가 있습니다. 아, 피스를 비롯해서 아주 우수한 품종들이 많은데 이러한 우수한 장미들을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 각국의 귀한 장미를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반갑더라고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이천이십사 년에 장미축제를 조금 더 풍성하게, 조금 더 재밌게 즐기는 방법. 첫 번째, 이백육십오 종의 장미 가운데서 세계 명품 장미를 찾으세요. 짜잔! 푯말을 잘 보시면 여기 왼쪽 상단에 세계 명품 장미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왕관 모양을 찾으시면 명품 장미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열한 종의 명품 장미 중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장미는 바로 이 장미, 아이스베르그라는 독일 장미입니다. 하얀색의 화려함이 시선을 사로잡는 아름다운 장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장미하면 혹시 유럽의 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나요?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장미도 있습니다. 짠! Made in Korea! 우리 한국의 장미 핑키를 소개합니다.
여름철 고온기에도 잘 자란다는 우리나라 고유 품종 핑키. 이 장미는요, 지난 이천칠 년에 국내에서 처음 육성된 품종인데요. 다른 장미에 비해 꽃잎이 더 풍성한 게 특징입니다.
장미축제를 조금 더 재밌게 즐기는 두 번째 방법. 장미원에만 계시지 말고요. 살짝 올라오시면 추억의 회전목마를 타실 수 있습니다. 짜잔! 오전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오십 회차가 운영이 되는데 무엇보다 티켓은 오픈런이 필요합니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티켓 배부 시간을 잘 확인하셔서 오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어른도 탈 수 있습니다. 이야, 아이와 함께 타셔도 됩니다. 요렇게 가족과 함께, 친구와 함께, 연인과 함께 데이트하듯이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세요. 안녕! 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오!
장미 향기 솔솔 맡으며 어린 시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회전목마까지 즐겨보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얼른 오세요. 타러 오세요. <laughs> 한 번 더! 원발타로 멈추지 말고 계속. <laughs>
매년 돌아오는 장미 축제지만 어쩐지 올해는 유난히 더 특별한 느낌이 듭니다. 다양한 체험 부스와 즐길 거리도 오는 이들의 발길을 붙잡고 있기 때문인데요. 가볍게 꽃구경 왔다가 양손 가득 마음 가득 채우고 갈 수 있습니다.
장미 축제를 즐기는 세 번째 방법. 여러분, 장미원을 이렇게 쭉 둘러보시다가 회전목마도 탔는데 어, 너무 지쳐요. 잠깐 쉬고 싶어요. 새소리도 듣고 싶어요 하시면 장미원 바로 옆쪽에 어린이 장미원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럼 가만히 들어보세요. 새가 지저귀는 소리, 그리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공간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아, 좋다.
넓고 넓은 장미원을 걷다 보면 금방 지쳐할 우리 아이들을 위해 마련된 공간, 어린이 장미원입니다. 자녀를 둔 가족들을 위한 쉼터 같은 곳인데요. 쉬면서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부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또 사진이 빠질 수 없죠.
아, 맞아요. 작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올해 처음 생겨서 와서 가보니까 애도 좋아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남편이 울산에서 일을 해가지고 이 축제에 와보자 해서 오늘 특별히 왔거든요. 데리고 와줘서 고맙고 오늘처럼 항상 즐거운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멋진 축제에 오려면 어떻게 와야 하죠? 바로 장미버스가 있습니다. 외관부터 버스 안까지 정말 장미꽃 천국이죠. 어머, 진짜 꿈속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은 장미버스예요, 장미버스.
네, 제십육 회 울산 대공원 장미축제를 맞이해서 울산 시민들에게 지친 일상의 삶과 힐링을 드리고자 이렇게 멋지게 장미버스를 랩핑했는데요.
장미축제 기간에만 운영되는 장미버스. 태화강역에서 출발해 울산 대공원 남문에 딱 정차를 하기 때문에 축제 보러 오기에는 아주 그만입니다. 이색 장미버스로 주차료도 아끼고 즐거운 추억도 가득가득 쌓아보세요.
울산 광역시 백이십만 시민이 전부 다 장미축제를 보러 오면은 주차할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에어컨이 빵빵 나오는 장미버스 타시고 대공원 장미축제 오시면은 교통도 혼잡하지 않고 여러분 마음도 즐겁고 장미축제 대공원 많이 놀러오세요.
울산의 대표 꽃축제 장미축제 홍보는 내게 맡겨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앞에 있는 장미원의 장미를 따라 장미꽃이 활짝 핀 대공원의 장미축제 가족 좋습니다. 커플 좋습니다. 친구 좋습니다. 솔로여도 좋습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 다 빠져드는 백만송이 장미 속에 여기는 울산대공원. 장미 장미 축제 째째째째 장미 가득 설렘 가득 여기는 울산대공원. 장미 보며 인생사진 찰칵 맛지고도 잘 나오는 포토스팟 예뻐 피크닉의 분위기도 즐길 수가 있는 여기는 울산대공원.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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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꽃 놀거리 볼거리 다다다다 다 있습니다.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옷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옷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장미 향해 좋습니다. 좋는 겁니다. 좋습니다. 좋는 겁니다. 좋습니다. 안 좋을 수 없는 여기는 장미 축제.
네, 올해도 장미가 아주 아름답게 잘 피었고요. 저희들이 다양한 어, 체험 문화 행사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어, 많이 방문하셔서 좋은 추억 많이 남겨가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장미원에는 수백만 송이의 화려한 장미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장미축제로 출발!